지금 내 옆에서 자고 있는 이 여자. 육 개월 전만 해도 나는 그녀의 이름조차 몰랐다. 그저 매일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백사십육 번 버스에서 마주치는 낯선 사람일 뿐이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본다. 오전 일곱 시 알람과 함께 시작된 또 하나의 평범한 아침이었다. 회사원 삼 년 차, 이미 루틴이 몸에 배어버린 출근 준비를 하고 언제나처럼 빠른 걸음으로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다. 백사십육 번 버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일상의 동반자. 버스 문이 열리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들었다. 학생들, 직장인, 어르신들, 아침의 전형적인 풍경이었다. 나는 습관처럼 가운데 위치에 손잡이를 붙잡고 서 있었다. 창밖으로는 서울의 아침이 분주하게 흘러갔다. 아침 운동을 나선 사람들, 학교로 향하는 학생들, 그리고 나와 같은 직장인들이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움직이고 있었다. 그리고 그때 나는 그녀를 봤다. 버스 앞쪽에 서 있는 그녀, 긴 생머리를 한쪽으로 넘기며 스마트폰을 보고 있는 모습이 유독 눈에 띄는 그녀. 그녀를 보는 것이 언제부터인가 나의 출근길 작은 즐거움이 되어버렸다. 처음엔 그냥 예쁜 사람이네 정도였는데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버스에서 마주치다 보니 자연스럽게 관심이 갔다. 그녀와는 한 번도 말을 나눠본 적이 없다. 정확히는 내가 용기를 낸 적이 없다. 그저 멀리서 바라보며 마음속으로만 인사를 나누는 것이 전부였다. 만약 용기를 내서 말을 걸면 어떨까? 하지만 현실은 그리 만만하지 않았다. 거절당하면 앞으로도 계속 이 버스를 타야 하는데 어색해지는 것이 두려웠다. 버스가 한 정거장씩 지나갈 때마다 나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봤다. 가끔 그녀와 눈이 마주칠 때면 나는 재빨리 시선을 돌렸다. 참 신기하다. 이렇게 매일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서로 모르는 사이라니.